흥국생명 2연패 탈출 기업은행 3연승 좌절. 흥국생명이 IBK 기업은행을 제압하고 2연패에서 탈출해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 흥국생명은 2일 화성 종합실내체육관에서 열린 도드람 2022에서 2023 볼트리그 여자부 기업은행과의 경기에서 3-1, 2-5, 2-0, 3-9, 4-1, 2-5, 1-8, 2-5, 2-1로 승리했다. 최근 2연패를 당했던 흥국생명은 힘겹게 1승을 챙겼다. 시즌 8승 3패, 승점 24를 기록한 흥국생명은 1위 현대건설 10승, 승점 28을 추격했다. 흥국생명 외국인 선수 옐레나 26점과 김연경 25점 이 승리를 이끌었고 이주아와 김미연은 각각 13점, 11점으로 승리에 힘을 보탰다. 특히 김연경은 베테랑 선수답게 중요한 순간에 득점을 올리며 승리의 1등 공신이 됐다. 흥국생명은 이번 시즌 기업은행과의 상대전적에서 2승 무패를 기록했다. 3연승에 실패한 기업은행 4승 7패, 승점 13, 은 4위에 머물렀다. 기업은행 외국인 선수 산타나 25점와 표승주 19점, 최정민 11점 이 활약했지만 흥국생명의 벽을 넘지 못했다. 흥국생명은 1세트 옐레나와 김연경, 김다은, 이주아 등 선수들이 고른 활약을 펼쳐 기선을 제압했다. 4-4에서 김연경의 오픈 공격을 시작으로 6연속 득점에 성공해 점수차를 벌렸고 리드를 잘 지켜 1세트를 가져왔다. 두 팀은 끈질긴 듀스 접전을 펼쳤다. 하지만 2세트에서 혼전이 벌어졌다. 결국 39-39에서 산타나의 퀵오픈과 김수지의 블로킹이 장렬하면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2세트를 놓친 흥국생명은 3세트 19로 앞선 상황에서 김연경의 고공포격으로 격차를 벌렸다. 이후 옐레나, 김연경, 이주아가 활약하며 3세트를 챙겼다. 기업은행은 3세트에서 공격 성공률이 20%대에 그쳐 아쉬움을 남겼다. 흥국생명은 4세트 초반 김연경과 이주아가 공격을 주도했다. 하지만 기업은행은 표승주, 김수지, 산타나가 활약하며 근소한 우위를 점했다. 심기일전한 흥국생명은 19-19에서 김미연의 연속 득점으로 리드를 잡은 후 옐레나의 연속 블로킹으로 승기를 잡았다. 이후 24-21에서 옐레나의 오픈 공격이 터지면서 경기를 끝냈다.